안녕하세요. 토끼풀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식물 중에 하나인 콜레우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콜레우스는 꿀풀과 식물 중에 하나로 많은 분들이 보시고 깻잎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실제로 깻잎도 꿀풀과의 식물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비슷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늬마다 아름다움이 이제 각각 다르고 그리고 이렇게 성장도 빠르고 한 식물이어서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보시면 지난번 제 더그린가든센터 언박싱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앞에 있는 두 개의 작은 콜레우스들은 조금 익숙하실 거예요. 첫 번째가 와일드 스트릭이라는 종이고요. 노란색, 빨간색, 연두색이 고루 섞여 있어서 화려함이 아주 강한 그런 종입니다. 보시면 쑥갓처럼 이렇게 겉에가 많이 이렇게 찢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굉장히 목대가 벌써 이렇게 굵어졌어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되게 재미있게 지켜보고 있는 친구고요. 그 옆에 있는 작은 아이도 미카노피라고 제가 요번에 같이 구매했던 아이거든요. 10cm 연질분에 왔는데 2주 만에 이렇게 많이 컸어요. 지금 안에 심어준 슬립분도 12cm 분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벌써 분이 꽉 찬 느낌이 들죠. 겉에 보시면 이 친구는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붉은색이 햇빛을 볼수록 진해지는 느낌이 들고요. 겉에 귀여운 프릴이 잡혀있고 연두색, 노란색이 고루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가 제가 비교적 최근에 구매를 한 친구들이고, 뒤쪽으로 보시면 제가 거의 반년 가까이 키운 이제 대품 콜레우스들이 있습니다. 먼저 대중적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페인티드 레이디라는 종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초콜릿 색깔 무늬와 조금 형광 초록에 가까운 이렇게 밝은 연두색이 섞여 있고요. 햇빛을 많이 볼수록 조금 무늬가 많이 진해지고 대조가 강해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콜레우스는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겨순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라서 물꽂이를 하시면 금방 한 2주 정도면 금방 뿌리가 나와요. 그러면은 요렇게 작은 분에다가 심어주시면 번식도 굉장히 쉽습니다. 특히 요 페인티드 레이디가 번식이 잘 돼서 제가 거의 한 10포트 넘게 만든 것 같아요. 요 모체 하나에서. 위쪽 순을 따주시면 이렇게 Y자 수형으로 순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순 따기 연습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식물입니다.
그 옆으로는 이름이 정말 어울리는 종이에요. 러스틱 오렌지라는 콜레우스가 있고요. 얘는 보시면 안쪽은 약간 빛바랜 오렌지빛 색깔이고 겉에는 살짝 프릴이 있으면서 노란색 이렇게 테두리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저는 가을 색깔이 딱 떠오르는 그런 콜레우스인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제가 초창기에 이렇게 Y자로 키워가지고 지금 큰 줄기가 두 개 나와 있고 밑으로 갓순이 또 자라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이 아마 콜레우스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종 중 하나인 컴벳입니다. 저는 무지개 깻잎이라고 이 친구를 부르고 있어요. 보시면 진짜 채도가 높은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이 다 들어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햇빛을 보면은 굉장히 무늬가 진해지고 대조가 강해집니다. 이 친구도 지금 제가 풍성하게 키우려고 여러 번 순따기를 해준 상태예요. 네, 그래서 콜레우스는 기본적으로 물을 좋아하고 햇빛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고층 아파트 조금 햇빛이 잘 드는 곳이라면 어디든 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입니다. 식물 초보분들 이 조금 키우기 쉬운 식물로 추천드리니까요. 많이 한번 키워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가드닝 하세요. 감사합니다.